이 계정은 이제 제 겁니다. 뭐 이런 식으로 쓰면은 되겠죠. 백그라운드도 바꾸고 프로필도 바꾸고 하면은 백그라운드도 바뀌었고 프로필도 바뀌었고 내용도 바뀌었는데 이게 다 영상으로 잘 재생이 됩니다. 굉장하죠. 안녕하세요, 비됴클래스의 하줜입니다. 오늘은 프리미어 프로에서도 쉽게 사용 가능한 애프터 이펙트 템플릿 하나를 공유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옛날에 만들었었던 instagram 템플릿 이것을 옛날에는 애프터 이펙트에서만 사용이 가능했는데 이번에 프리미어 프로에서도 사용 가능하게끔 수정해서 공유를 새로 드리려고 합니다. 다운로드는 비디세이 닷컴에서 무료로 다운로드 하실 수가 있고요. 이 템플릿을 사용하려면 프리미어 프로가 기본적으로 최신 버전이어야 원활하게 작동 가능하니까 이 점 참고해주세요. 자, 일단 파일을 이렇게 다운로드 받았으면은 어, 압축 풀었을 때 이런 게 있겠죠. 이걸 준비해 놓으신 다음에 이제 프리미어 프로에서 Essential Graphic, 한글로는 기본 그래픽 패널을 꺼내 놓으세요. 어떻게 꺼내냐면 윈도우 누르신 다음에 기본 그래픽, Essential Graphic을 클릭하면은 처음에는 이쪽이 아니라 이렇게 오른쪽으로 배치가 됐을 거예요. 저는 그런데 이 상태가 불편하기 때문에 이 패널을 끌어서 이쪽 화면에다가 이렇게 옮겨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상태에서 사용을 할 거고요. 여기 Browse 쪽을 클릭해 두신 다음에, 자, 저는 Local Template 폴더 이 상태로 만들어 뒀습니다. 그리고 방금 다운로드했던 이 MOGRT 파일을 마우스로 쭉 끌어서 여기다가 넣으면은 그냥 이렇게 딱 생깁니다. 아주 간단하죠? 자, 이제 이걸 사용해 볼 건데 아주 아주 간단합니다. 일단 편집하던 시퀀스가 있으면은 그대로 그냥 마우스로 끌어서 딱 두시면 되는데 저는 뭐 편집하던 게 없죠. No sequence. 그러니까 새롭게 시퀀스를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저는 포케이로 만들어 줬는데요. 참고로 이 템플릿이 포케이를 기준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이 full 에이치디, 좀 더 작은 해상도에서 사용을 하고 싶으시다 하면은 이걸 이렇게 옮겨 놓으신 다음에 일단 뭐 어쩌고 저쩌고 나오는 거 있죠. 이거는 그냥 오른쪽에 있는 Keep Existing Settings로 그냥 설정을 하시고요. 저는 지금 정상적으로 보이지만 이제 full 에이치디에서 불러오면은 얘가 지나치게 커 보일 거예요. 그러니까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신 다음에 Set to Frame Size, 한글로는 프레임 크기로 재설정 뭐 이런 게 있을 겁니다. 이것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는 뭐 눌러도 아무 변화가 없죠. 정상입니다. 자, 그 다음에 수정은 매우 매우 간단합니다. 일단 이 클립을 클릭하신 다음에 Essential Graphics에 지금 Edit로 나와 있죠. 한글로는 편집, 이쪽을 들어가 보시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name 부분은 말 그대로 이 name이고요. 그리고 like, 좋아요 이쪽 부분을 수정하는 거고, 텍스트는 여기 아이디와 그리고 그 게시물의 내용을 수정할 수 있는 겁니다. 한번 수정을 해볼까요? 이 name은 아현 from A from의 인스타 이름을 한번 써볼게요. 그럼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like는 뭐 좋아요 열 개 <laughs> 이렇게 좋아요 열 개로 한 다음에 텍스트는 똑같이 이름을 복사해서 그리고 안녕하세요, 이 계정은 이제 제 겁니다. 호호호 뭐 이런 식으로 쓰면은 되겠죠. 이 만약에 글을 길게 쓰면은 이렇게 줄바꿈이 되도록 설정을 또 제가 해놨습니다. 그런데 이제 인스타그램이 이게 사 년 전 유아이인데 지금은 뭐 릴스 기능도 생기고 하느라 많이 바뀌었죠. 그런데 이 바뀐 걸로 수정을 하려다가 바뀐 거는 좀 감성이 없길래 그냥 옛날 거 그대로 했습니다. 절대 귀찮아서 수정 안 한 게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내용 수정하는 거 궁금하시겠죠? 기본적인 상태는 마옹이 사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추가하고 싶은 영상이 있잖아요. 영상을 이 프로젝트 패널에 불러오신 다음에 그대로 마우스로 끌어서 여기다가 넣으면 됩니다. 신기하죠? 그래서 메인 비디오와 백그라운드, 프로필로 나눠져 있는데요. 메인 비디오는 게시물 안에 있는 이 사진, 이 정사각형 사진을 의미하고요. 백그라운드는 여기 배경, 그리고 프로필은 이 조그만 이 사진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씨 공공일육 영상을 메인 비디오로 딱 갖다 두면은 영상이 나오죠. 그래서 재생하면은 그대로 나옵니다. 참고로 이게 오디오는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오디오도 넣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그냥 이거 끌어다가 여기 이렇게 둔 다음에 오디오만 남겨두고 비디오는 없애세요. 어떻게 없애냐면 Alt를 누르면서 비디오 클립을 선택하신 다음에 지우면 되겠죠. 그러면은 여러분 안 들리시겠지만 어, 오디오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하실 수가 있고요. 자, 똑같이 해서 백그라운드랑 프로필도 바꿔볼게요. 자, 백그라운드도 바꾸고 프로필도 바꾸고 하면은, 자, 확대해 볼게요. 확대할 때는 물결 표시, 여기에 프로필도 바뀌었고 백그라운드도 바뀌었고 내용도 바뀌었는데 이게 다 영상으로 잘 재생이 됩니다. 굉장하죠. 다시 돌아와서, 자, 메인 비디오에 이렇게 이런 버튼이 있죠. 이걸 누르시면은 기타 등등 설정이 가능한데요. 어, 설정에서 뭐 이렇게 크기를 바꿀 수도 있어요. 어휴, 깜짝이야. <laughs> 이렇게 크기를 살짝 바꿀 수도 있고요. 그리고 위치를 바꿀 수도 있어요. 그래서 위치를 너무 많이 바꾸면은 이렇게 뒷배경이 보이겠죠. 그리고 회전도 시킬 수가 있는데 뭐 기본적으로는 다들 기본 세팅을 쓰시겠죠. 그리고 이건 뭐냐면 시작 타이밍을 수정하는 거예요. 시작 타이밍을 수정하실 수도 있고요. 백그라운드 옵션이라는 기능을 또 제가 추가했는데 이게 뭐냐면 백그라운드에 있는 이 영상은 이제 블러 처리와 그리고 약간 어둡기 처리를 해놨어요. 이제 블러 정도를 줄일 수도 있고요. 다 늘려버릴 수도 있고, 나는 블러 없는 게 좋다 하면은 없애세요. 그 다음에 다크를 이제 올리면은 이렇게 어두워지고 다크를 줄이면은 이렇게 원본 밝기처럼 똑같습니다. 자, 저는 살짝 어둡게 해볼게요. 자, 뭐 그리고 프로필, 프로필은 뭐 사진으로 두고 싶다 하면은 방금 했던 것처럼 똑같이 사진 두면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또 궁금하신 점이 있을 수도 있겠죠. 바로 수정된 영상이나 색보정된 영상, 아니면 내가 지금 편집하고 있는 영상으로 여기 넣을 순 없나요? 꼭 이렇게 원본 영상으로만 넣나요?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이것도 간단하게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어, 만약에 여러분이 여기서 수정하고 있는 영상이 있다 라고 하는 가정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영상을 좀 수정을 했어요. 제가 일부러 좀 과하게 수정해서 딱 봐도 수정이 된 티를 냈습니다. 이 영상을 여기 안에 집어넣고 싶다, 그런 경우에는요, 이렇게 내가 이제 넣고 싶은 이 클립들을 선택하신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네스트를 눌러주세요. 한글로는 중첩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것을 누르면은 어, 이렇게 뜨고 오케이를 누르면은 됩니다. 그런데 네스트가 활성화가 안 되어 있다 하시면은 Make Sequence를 누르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퀀스 상태로 여기다 넣어 버릴 겁니다. 그런데 저는 지금 이제 레-, nest 기능을 써볼게요. nest를 해서 뭐 이름은 안 정해도 돼요. 오케이를 누르면은 이렇게 하나의 시퀀스로 통합이 되는데요. 이거는 그냥 지워도 됩니다. 지워도 되는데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 프로젝트 패널에 방금 만들었던 nest 시퀀스가, 자, 이 아이콘은 시퀀스죠. 시퀀스가 등록이 되는데요. 이거를 갖다가 방금 했던 우리 이 템플릿에다가 넣어주면 됩니다. 자, 다시 템플릿을 누르고 Essential Graphic 누르고 Edit 누른 다음에 이 메인 비디오 여기다가 nested sequence를 이렇게 넣으면은 짠! 이렇게 들어가죠. 자, 이걸 똑같이 해서 어, 나머지에도 그냥 넣어 버리겠습니다. 이렇게 넣고 이렇게 넣고 하면은 됩니다. 자, 맨 처음에는 이, 얘가 이 영상이 이렇게 페이드 인 되기 때문에 이것도 똑같이 페이드 인이 들어가죠. 뭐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제 수정하고 있는 영상도 지금처럼 이렇게 시퀀스 형태로 넣으면은 추가할 수 있다는 거 설명을 드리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뭐 영상 출력하면은 잘 적용이 되겠죠. 자, 원래 오늘은 제가 애프터 이펙트에서 모션 그래픽 템플릿을 만들 때 이렇게 미디어 교체가 가능한 템플릿을 만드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그렇게 하면 너무 영상이 길어질 것 같아서 이쯤으로 수정을 마치겠습니다. 자, 여러분 비됴클래스 채널 구독하시면 이렇게 멋진 템플릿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하시고 매주 업데이트되는 유익한 영상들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비디오 클래스로 돌아올게요. 안녕!